안녕하십니까, 보통의 존재입니다. 저는 지금 안동 미천에 나와 있습니다. 풍경 정말 좋죠? 이전에도 미천에서 한번 촬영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. 이곳은 그곳보다 더 하류에 해당되는 지역입니다. 지금 보시면 조사님들이 미리 자리하신 곳에 지금 작업도 되어 있고 자리가 잘 다듬어져 있습니다. 오늘은 이런 곳에서 한 군데 정해서 낚시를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조 자리를 생각하고 왔는데 옆 조사님이랑 거리가 너무 가깝네요. 그래서 조금 더 좌측 하류 쪽으로 이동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미천 강붕어들의 당찬 손맛을 잊지 못해서 다시 이곳을 찾았는데 최근에 연일 이어지는 폭염으로 인해서 손맛 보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. 그래서 이곳 강계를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곳에서 멋진 붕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포인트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. 야, 부들 작업 굉장히 멋지게 해놓으셨네요. 이런 자리에서는 여기 짧은 데로 총총총 한 세네 대 정도만 깔아도 손맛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자리가 딱 마음에 드는데 옆 조사님이랑 거리가 너무 가깝네요. 아깝다. 하나 더. 여기 1번으로 두고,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하룻밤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제일 거의 끝자리네요. 좌측으로도 몇 자리 더 나오긴 한데 지금 다대 편성하기에는 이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좌대를 펴야 한다는 그런 좀 수고로움이 있지만 포인트가 굉장히 멋집니다. 짧은데도 몇 대 놓을 수 있고 여기 긴데 쳐가지고 수초 쪽에 바짝 붙여서 대편성하면 오늘 하룻밤 손맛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덥네요.
벌써 코스모스가 이렇게 펴있네요. 지금 보니까 이렇게 연안으로 아까 그 자리가 끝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자리들이 많이 있네요. 멋진 포인트들이 많이 있습니다. 주차하기가 어렵다는 점만 빼면 낚시 여건이 정말 좋아 보이네요.
하나, 둘, 8치 정도 되는 녀석 한 수 나와주네요.
이런 녀석이 미끼를 가지고 놀았네요. 귀엽다. 씨알 좋은 녀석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역시 그대로 다 두고 가셨네. 다시 오시는 건 아닌 것 같고. 안 되겠다. 깨끗해졌네요. 아휴. 아, 붕어 예쁘다. 방생하겠습니다.
안개가 걷히니까 날이 굉장히 뜨겁습니다. 더 더워지기 전에 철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사실 어젯밤에 생각했던 만큼 많은 입질을 받지 못해서 오늘 아침장을 조금 기대했는데 아침에도 크게 조황이 좋지 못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아침에 나름대로 채비도 바꿔보고 미끼도 바꿔보고 또 대편성도 조금 수정을 해봤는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. 보니까 물색이 굉장히 맑아져 있는 상태입니다. 밤낮 기온차가 크니까 밤에 이제 어제 물색이 굉장히 맑아진 것 같고요. 또 이제 이렇게 낮 동안 뜨거워지고 나면 아마 오후 낚시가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실제로 어제 저도 대편성하면서 이제 입질을 받았었고요. 물색이 굉장히 이것보다는 탁했거든요. 주로 이제 글루텐 미끼에 붕어들을 만날 수 있었고 씨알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이제 허리급 붕어까지는 잘하면 만날 수 있다고 하던데 저는 그렇게 큰 씨알의 붕어는 만나지 못했습니다. 쉽지가 않네요. 철수하기 전에 이렇게 주변을 한번 둘러봤습니다. 어제 이제 제 우측편으로 두 팀이 낚시를 하셨는데 그 두 분 일행인 것 같았는데 그분들이 머물렀던 자리에 가보니까 그 미끼로 쓰셨던 쓰레기를 미끼로 쓰셨던 그 통을 그대로 다 두고 가셨더라고요. 제가 지난번에 미천에 왔을 때 그 영상의 댓글로 구독자분께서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난 이후로 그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훼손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. 이렇게 와서 이 아름다운 강 미천에서 하루 편안하게 낚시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제 철수하시면서 꼭 본인이 머물렀던 자리는 깨끗하게 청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름다운 강 미천이 아름답게 유지되도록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